밖에 잘 안 오고 저기에 계속 있습니다. 계속 있으면서 장수는 계속 올라가요. 자, 공추. 이게 우리나라인데 꽤 세졌죠. 성 하나에 무장 하나에서 저만큼 됐습니다. 유언도 꽤 장수가 많죠. 근데 유언은 그렇게 좋은 장수는 없어요. 장수는 많은데, 허주가 체력이 좋기 때문에 병력 얘 몰아주기 하고, 자, 다른 데도 이제 슬슬 병력이 좀 생겼을 텐데, 전이랑 하후연 둘이 이쪽 성으로. 조비가 장수로 들어오면서 병사도 같이 들어왔습니다. 이러면 thank you죠. 장요, 요화, 장요 있는 데를 버리고 요화한테 가자. 그리고 얘네도 이쪽으로. 이러면서 적 동태를 잘 살펴야 됩니다. 초반에 굉장히 활기차게 정복전쟁을 하던 녀석들이 이제 슬슬 안정기에 접어들면서 전쟁을 하지 않는데, 그래도 유비랑 원소의 싸움은 지금 활발히 일어나고 있네요. 어쨌든 자, 요화한테 이렇게 그래서 병력 충원을 좀 하겠습니다. 주택까지 빼고요. 조조가 들어왔네요. 자, 봅시다. 지금이면 5명 정도면 꽤 괜찮은 파티가 됐네요. 조비랑 여빙 빼고 조조 데려옵시다. 얘네는 약하니까 이렇게 가고, 여기서 주창인가? 이러면 조조, 그리고 악진까지. 이러면 다 60으로 맞추자. 병사 60으로 맞추고, 이러면 그렇죠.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엄백호 여기 7명 있는데 이쪽에 2명 있습니다. 제가 꼼수 쓰는 거 저번에 보여드렸죠? 꼼수를 써서 엄백호 이쪽을 지금 노릴게요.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지? 요화가 들어오면서 병사가 생겼잖아. 이러면 얘 가지고 여기 다 채워줘야겠다 그냥. 이렇게. 악진이랑 주창 중에서 악진이 병력을 더 많이 데려갈 수 있네. 악진 무장기도 별로 안 좋던데. 요화 데려가야겠다. 주창. 자, 이렇게 해서 밑으로 갑니다. 여긴 지금 난리 났네요. 자, 좀 쓸모없는 애 3명 정도 이성에다 갖다 버리고. 그래도 안 되니? 여빙부대. 밑에 성으로 가라. 그러면 빈성으로 갑니다. 동탁, 곽범부대 허창으로 가네요. 허창은 이쪽이네요. 자, 여기 쳐들어갑니다. 꼼수 써서 이쪽으로 갈 거예요. 5성으로. 건업성 공격. 도망가야지. 상황, 사실 지금 병력이면 5대7로 해도 제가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지만 그러나 안정적으로 가는 게 좋죠. 12월이네요. 자, 성역 자치시행 완료. 일단 이쪽은 더 싸울 일이 없을 것 같고, 자, 여기 2명 있는 성 노립니다. 잠시만요. 아군부대 5성 공격. 장현과 소교. 소교 예쁘다. 자, 소교는 여병을 갖고 있습니다. 여병. 여병은 그냥 웬만하면 이길 수 있어요. 되게 약한 애들이에요. 전위로 갑시다. 이건 내 예상 밖인데 궁병한테 세네. 자, 여병. 칼을 들고 있는데, 와, 얘네가 궁병한테 셀 줄 몰랐네. 자, 이렇게 되면 그냥 정군돌격시키고, 무장기 뭐 좋은 거 있나? 는 없네요. 선룡이나 한번 날립시다.
상대 낙석 쓰네요. 전이 가자. 가서 소교를 빨리 만나갖고 소교랑 단판 짓는 게 제일 낫겠다. 이쪽 병력 다 죽었네? 야, 여병 의외로 센데? 팔면하전이나 받아라. 병력 7명 됐습니다. 7명 정도는 허위가 전이가 싸울 수 있죠. 와우. <laughs> 복병 반진 있었구나. 이건 생각 못했는데? 전이 지금 무장기 하나도 없는데 이거 난리 났네. 야, 쟤네 오기 전에 소교를 쓰러뜨려야 되는데요. 자, 소교 30, 22, 14. 도망가네요. 자, 나이스 나이스. 자, 도망가도 됩니다. 이긴 게 어딥니까? 포로는 못 잡았지만 상대 소교 6 됐고요. 이러면 잘하면 잡을 수도 있습니다. 자, 전이가 때리는데 앞으로 한 두 번 정도 더 때릴 수 있거든요. 아, 이제 한 마지막 기회 한 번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마지막 제발. 이겼다! 소교 잡았습니다. 앞으로는 너무 나서지 말거라. 자, 궁병이군요. 궁병은 박도병이 좋죠. 조조갑니다. 전투력 3000 정도 차이 나고요. 궁병한테는 정군돌격이 짱입니다. 화살 날리면 궁병. 조조도 빨리 가죠 뭐. 무장 추격했고요. 무장기 신검이나 한번 쓸까? 아, 화전열 씁시다. 수수숙 두두두두두. 아, 불이 붙는 건가요? 안돼. 내 병사들 다 죽고 있어. 상대 이제 정군돌격하죠. 이겼습니다. 박도병이 궁병보다 상성이 좋기 때문에 궁병 아마 다 쓰러뜨리고 장현은 죽을 겁니다. 장현은 무력이 37, 조조는 무력이 95. 이겼죠. 장현 12, 4 해치웠습니다. 나를 만난 것이 어찌 니놈들 잘못이었겠느냐. 안 들어올 거야? 그럼 죽어. 너는 살릴 수가 없어, 상황이 지금. 자, 소교는 안 들어오면 너는 살리고 싶은데 죽어 이 자식아! 내가 살릴 줄 알았지, 여자라고. 여자라고 살릴 줄 알았지?
자, 레벨 오릅니다. 이렇게 해서 침투는 했는데요. 침투에 성공했다만, 여기 3명 있네? 여기 싸울만한데? 지금 나도 장수도 지금 딱 3명 이렇게 있고, 이러면 해볼만한데? 가볼까? 연추병. 이 연추병 좀 안 좋은 것 같아. 무투병으로 바꾸고요. 이러면 어느 정도 됐고, 밑으로 가볼까? 아, 어떡하지? 밑으로 갈까 말까? 아니야, 밑으로 안 갑니다. 일단은 돈이 지금 많거든요. 군자금이 많으니까 일단 병사를 좀 다 채우고, 그리고 차근차근 합시다. 굳이 막 힘들게 싸울 필요 없죠. 근데 쟤는 왜 절로 오고 있죠? 불안하니까 이성을 버립시다. 이성을 버리고 이렇게 이쪽으로 가죠. 얘가 일로 오니까 약간 불안하네요. 전풍서성 부대가 둘이 나오네요. 자, 목적지가 어딘지 봅시다. 서주로 오는데요. 서주는 이성이잖아. 그럼 이성도 빨리 버려야겠다. 자, 이성 버립니다. 밑으로 가죠. 그리고 악진도 이쪽으로 가죠. 그리고 여기는 일단 수색 위주 해두고 건설 위주로 해둘까? 병력은 좀 생겼나요? 54명. 조조한테 줍니다. 이러면 이제 해볼만한데? 출정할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밑으로 가죠. 회계성. 여기 4명 남기고 가네요. 그럼 우리 약한 자들의 저력을 보여줍시다. 여긴 그렇게 센 애들은 없지만 모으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그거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겠군요. 자, 우리 약한 자들이여, 일어나라. 장범. 자, 일단은 얘는 근데 병력이 너무 적어서 일단은 그냥 이대로 이 정도만 하고 여기 건설 위주로 해둬야겠다. 애들이 이제 좀 밀집되니까 좀 안 좋네. 6명, 2명 여기로 보내야겠다. 자, 여기 지금 가고 있고요. 여긴 4명이고요. 그러면 이제 슬슬 센 장수들을 모아볼까요? 자, 악진. 악진은 꽤 세죠. 악진 2, 2. 여기 중앙으로 다 집결시킵시다. 얘는 병사는 그렇게 많지 않지만 이쪽으로.
잠깐만, 이렇게 미리 움직일 필요는 사실 없는데. 회계성 공격합니다. 비도병, 추병, 궁병 있네요. 이러면 무투병이 주유, 허주랑 주유랑 싸우고요. 추병은 궁병, 주창이랑 노번이랑 싸우고, 그리고 비도병은 박도병, 조조랑 싸우면 되겠네요. 자, 비도병은 무조건 전군도격입니다. 뭐 날리는 애들은 다 전군도격 해야 돼요. 무장기. 화전열이 나을까? 신검이 나을까? 나라면 신검 쓰십시다. 두두두두두두. 자, 조조가 좀 위험한 상황인데 무장 출격할게요. 아, 병사들이 하필이면 조조한테 모이네. 자, 무장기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됩니다. 마충에게로 갑니다. 상대 전군도격. 지금 이 상황은 별로 안 좋은 상황인데 신검 한번 쓸게요. 두두두두두두. 마충이 무력 72, 조조가 95, 조조가 이기죠. 자, 마충 체력 42, 조조 55, 마충 27, 조조 47, 마충 20, 조조 42, 마충 13, 8 해치웠습니다. 너무 싱겁게 끝나는군. 은 무슨 싱겁게야. 너 죽을 뻔했어. 추병은 궁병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주창. 병력 거의 3배 정도 차이 나네요. 그러니까 궁병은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옵니다. 전군돌격! 알아서 오면 이렇게 알아서 화살을 날려주면 되죠. 무장기, 지모국이 있죠. 찬창. 상대는 뭐 씁니까? 목륜공 쓰네요. 자, 지금쯤 이제 전군돌격을 해주면 됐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다. 이제 슬슬 병사들도 많아져서 처음에는 10명인가 20명인가 밖에 없는데 점점 많아져서 이제 이만큼 됐네요. 이제 슬슬 진짜 병사 싸움 같아요. 병력들이 싸우는. 와우. 저거는 뇌격이었나? 뇌격을 씁니다. 병사빨로 이길려 했는데 병사가 얼마 없네요. 9명밖에 없어요. 주창 갑니다. 널 만나러 가겠어. 노번이 병사 다 죽입니다. 아, 진짜. 아네. 노번과 주창의 싸움. 자, 주창은 무려 90, 노번은 54. 거의 2배 차이 나네요. 그리고 노번 체력이 지금 39. 근데 기력 회복, 그러니까 체력 회복이라는 기술을 쓰고 있나 봅니다. 일씩 오르네요. 주창은 88. 이겼습니다. 네 주제를 알고 덤볐어야지. 주유네요. 주유는 꽤 좋은 장수입니다. 얘는 무투병으로 가야겠군요. 무투병이 궁병을 이길 수 있습니다. 상성이 무투병이 더 좋아요. 무투병은 맨손으로 싸운 애들이거든요. 근데 왜 상성이 화살병보다 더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나도. 손으로 화살을 잡나? 맨손으로 화살을 때려잡나? 지모고 팔면 이러면은 안 씁니다. 팔면날을 쓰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자, 이 정도는 병력 상성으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병력이면, 병력 차이면. 허주와 주유의 싸움. 허주가 무려 105기 때문에 주유보다 훨씬 이길 확률이 높습니다. 상대 무장기 쓰는데요. 야, 무투병 많이 죽습니다. 상대 정군 돌격하는군요. 그러나 무투병이 상성이 더 좋았기 때문에 궁병이 지금 4명, 무투병은 13명. 자, 주유 죽습니다. 나이스. 앞으로는 너무 나서지 말거라. 주유는 삼국지에서 보면 꽤 센 인물이죠. 그러니까 세다기보다는 머리를 잘 쓰는 인물이죠. 꺼져 이 자식아. 너 머리 쓴다고 지금 칭찬하고 있었는데 안 들어오고 말이야. 그렇지, 이렇게 들어와야지. 노번처럼. 얼마나 좋아, 마충처럼. 자, 여기 5명으로 들어가서 지금 7명으로 불렸어요. 조조 레벨 오르면서 좋은 무장기가 많이 생기네요. 자, 지금 얘네는 이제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움직이지 않으면서 있어야 될 것 같고, 여기 4명, 여기 1명, 1명 왕랑 있는 데는 싸우러 가도 되겠는데, 여기 싸우러 갈까 바로? 근데 지금 11월이라서 어차피. 자, 이번 달은 버티고요. 12월.
이렇게 내정시간 임박. 새로 들어온 친구는 없네요. 내정 종료하고요. 여기 4명이면 조금 해치우기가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여기 이렇게 3명이 잘 블로킹 해주는 정도로 마무리 짓고, 여기는 지금 1명 있으니까 우리 2명 가서 공격을 합시다. 체력이 조금 좋은 친구들로 전이랑 하후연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전이랑 하후연, 그리고 자, 혹시 모르니까 주창도 데려갑시다. 이렇게. 그리고 얘 해치우고 올라오면 이제 왕랑도 보고 쓰러뜨립시다.